안녕하세요. 누가 뭐라고 해도 동지하면 팥죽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동짓날이면 집집마다 팥죽을 쑤어 먹었지만 지금은 팥죽을 쑤어 먹지 않으니 요즘 아이들은 동지가 무슨 날인지 동짓날에 팥죽을 왜 먹는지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팥죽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팥죽이라는 말이 처음 등장하는 곳은 구약 성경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천여 년 전 이삭이라는 사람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큰 아들의 이름은 에서, 동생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형 에서와 동생 야곱의 사이에 처음으로 팥죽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25장 말씀입니다. 하루는 야곱이 죽을 쑤고 있었다. 그런데 에서가 사냥을 하고 돌아와서 야곱에게 배가 고파 죽겠으니 그 붉은 죽을 좀 다오 하였다. 그래서 에서에게는 붉다는 뜻을 지닌 에돔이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다. 이때 야곱이 먼저 형의 장자권을 나에게 파시오 하자 에서가 내가 죽게 되었는데 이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나 야곱은 장자권을 다시 주장하지 않겠다고 나에게 맹세하시오 하였다. 그래서 에서는 야곱에게 장자권을 동생에게 팔았고 야곱이 에서에게 떡과 팥죽을 주자 에서는 먹고 마신 후에 일어나 갔다. 그는 장자권을 가볍게 생각하였던 것이다. 창세기 25장 29절로 34절 말씀입니다. 밖에서 사냥을 하고 집에 돌아온 형 에서는 몹시 배가 고팠습니다. 배가 고픈 형 에서는 동생이 준 팥죽을 보고 더욱 배가 고팠습니다. 배가 몹시 고픈 형 에서는 동생에게 팥죽 한 그릇만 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동생 야곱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 내가 팥죽 한 그릇 줄 테니 형의 장자권을 내게 파세요. 배가 몹시 고팠던 형 에서는 동생의 제안에 흔쾌히 동의합니다. 형 에서는 자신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동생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장면을 통해서 저는 팥죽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형이 미련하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다는 어이없는 이야기만 기록되어 있을 뿐입니다.
편법으로 형의 장자권을 손쉽게 손에 넣은 동생 야곱의 욕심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과감하고 담대하게 아버지께서 형에게 주려고 하는 축복권까지 도둑질하게 됩니다. 동생 야곱은 아버지의 축복권도 받았습니다. 형의 장자권도 받았습니다. 과연 동생 야곱의 인생은 축복의 길을 걸어갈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형의 장자권과 축복권 모두를 얻은 야곱의 후손들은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답은 출애굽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장 말씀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야곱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출애굽기 2장 23절 말씀입니다. 축복권과 장자권 모두를 편법으로 취하했던 야곱의 후손들의 뒷조사를 해보니 타국에 가서 계속 개고생하며 이집트에서 바로왕의 노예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형으로부터 불공정하게 축복권과 장자권을 얻었으면 남보란 듯이 잘 살아야 되는데 야곱이 불법으로 얻은 장자권의 효험이 없는 건지 아니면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받은 축복권이 효험이 없는 건지, 아무튼 형을 속이면서까지 형의 장자권을 취한 야곱, 그리고 형의 축복권까지 가로챈 야곱. 당연히 야곱의 후손들은 복을 많이 받고 잘 살아야 되는데 축복은 고사하고 야곱의 후손들은 이집트에서 430여 년을 노예 생활로 개고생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430여 년을 종살이하던 야곱의 후손들이 드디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으려나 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2장 말씀입니다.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문인봉에 바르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를 적셔서 그 피를 문인봉과 좌우 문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인봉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출애굽기 12장 6절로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모세의 명에 따라 야곱의 후손들은 양을 잡아 고기는 먹고 피는 문인봉과 문설주에 뿌리는 의식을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 문인봉과 문설주의 피를 바르고 뿌린 집에는 심판하는 자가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고 그날 밤 죽음의 사자가 이집트를 덮쳤을 때 문인봉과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집에는 사망이 덮쳐 장자들이 죽었고 양의 피를 바르고 뿌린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여 년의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모세를 따라 출애굽하게 됩니다. 이제 야곱이 받은 축복권과 장자권의 효험이 나타나려나 봅니다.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출애굽한 야곱의 후손들이 시내산에서 첫 번째 유월절 의식을 행하는 장면입니다. 출애굽기 24장 말씀입니다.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출애굽기 24장 6절로 8절 말씀입니다. 출애굽한 야곱의 후손들은 이번에는 문인봉과 문설주가 아닌 제단의 피를 뿌리고 나머지 절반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뿌리는 의식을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비위생적인 행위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켰을까요? 피를 문지방에 바르고 제단에 뿌리고 그것도 모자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의식을 1500여 년간을 지속하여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 생각 없이 1500여 년 동안 제단에 피를 뿌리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요한복음 6장 53절로 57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단의 피를 바르고 뿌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번에는 자신의 살과 피를 먹으라고 먹고 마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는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1500여 년을 소를 잡고 양을 잡아 그 피를 제단 뿔에 바르고 뿌리고 백성들에게 뿌리는 것도 비위생적이라고 생각하며 1500여 년을 꾹 참으며 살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폭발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예수라는 사람이어서 한다는 소리가 자신의 살과 피를 먹으라는 얼토당토하지 않은 말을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마태복음 26장 26절로 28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야곱가에서의 팥죽 사건, 그리고 두 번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고기는 나누어 먹고 피는 문인봉과 문설주에 바르고 뿌린 사건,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 광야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제사장이 제단에 피를 뿌리고 제사장 백성들에게 피를 뿌린 사건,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한 최후의 만찬에서 자신의 살과 피를 마시라고 하셨던 만찬 사건. 이 사건들을 통해 성경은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다음은 성경을 통해 본 동짓날 팥죽의 재해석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